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단 2회 만에 NETFLIX 41개국 1위 휩쓴 K드라마에 대해 알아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방송 후 2회 만에 시청률 6.6%까지 기록하며 성공적인 출발을 알린 tvN 새 토요일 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NETFLIX 탑10 TV쇼 부문에서 당당히 1위에 올랐습니다. 25일 글로벌 OTT 플랫폼 시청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폭군의 셰프는 NETFLIX 글로벌 톱10 TV쇼 부문에서 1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는 41개국에서 1위를 달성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국내에서는 NETFLIX 청불 오리지널 시리즈 애마에 밀려 2위에 그쳤습니다. 반면 애마는 국내에서 1위를 차지했지만 글로벌 탑10에는 아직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같은 날 디즈니 플러스의 12는 디즈니 플러스 글로벌 톱10 TV쇼 부문에서 9위에 올랐습니다. 12는 한국, 일본, 싱가포르에서 10위권에 들었습니다. 그중 한국과 일본에서는 1위를 차지하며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지난 23일 처음 방송된 폭군의 셰프는 1회 시청률 4.9%, 2회 시청률 6.6%를 기록하며 기분 좋은 시작을 했습니다. 이대로라면 자체 최고 시청률 7.7%를 기록하며 종영한 전작 tvN 토요일 드라마 서초동의 최고 기록도 금방 따라잡을 수 있겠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미국 포브스에서는 이 드라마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폭군의 셰프는 임윤아와 이채민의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주지만 이 한국 드라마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훌륭한 요리일 것입니다. 대장금 이후로 안목 있는 왕족의 미각을 이렇게 완벽하게 만족시킨 한국 드라마는 없었습니다. 현대 요리사 연재원과 조선시대 악명 높은 폭군 이현의 달콤하고 짜릿한 사랑 이야기는 잘 차려진 만찬의 설득력을 보여줍니다. 저희 드라마의 차별점은 요리를 진지하게 다룬다는 것입니다. 바람의 화원, 뿌리 깊은 나무, 별에서 온 그대, 하이에나, 홍총기 등을 연출하며 연애사에 정통한 장태우 감독의 말입니다. 주인공은 이름뿐인 셰프가 아닙니다. 이야기의 핵심은 음식입니다. 음식을 통해 변화하는 왕, 요리와 정치, 음식과 연애의 관계, 이 이야기는 셰프의 손에서 탄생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폭군의 셰프는 감독에게 과거 드라마 바람의 화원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 드라마에서 그림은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주인공과 같은 존재였죠. 마찬가지로 폭군의 셰프에서는 매회마다 연정이 만든 시그니처 메뉴가 한두 가지씩 등장합니다. 장 감독은 최근 기자회견에서 대본을 받자마자 요리학 교수들과 상의하여 각 요리를 어떻게 조리하고 촬영할지에 대한 조사, 기획, 디자인 작업을 진행했습니다라고 말합니다. 푸드 스타일링과 조리 전담팀까지 구성했죠. 시청자들이 화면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요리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정말 어려운 도전이었지만 동시에 엄청나게 재미있는 경험이기도 했습니다. 시간여행이라는 요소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현대 최고의 셰프와 500년 전 최고의 폭군이자 미식가의 충돌에 집중했습니다. 이 드라마는 일본 언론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 주연 배우 유나의 연기에 대한 극찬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유나는 9월 28일 일본에서 팬미팅까지 잡혀 있어서 이 드라마의 인기가 점점 오를 것으로 보이고 오늘 날짜 일본 NETFLIX에서도 1위에 올라 있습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에 열광하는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유나의 역으로 주연을 맡고 있는 지영과 길근 콤비를 좋아한다. 템포 좋기 때문에 2화까지 즐길 수 있었다. 미남 미녀, 앞으로 어떻게 연애로 발전할지 기대됩니다. 시대극은 즐기지 않지만 유나 언니를 목표로 보면 이 드라마 재미있다. 요리사가 타임슬립하는 기시감, 철인 왕후다 이라는 이 드라마 괜찮을까 생각했지만 2화로부터 기대할 수 있을지도. 유나가 어쨌든 아름답다. 이런 계통의 한국 드라마 평소 보지 않지만 유나가 나오니까 보았고 재미있다. 평상시는 시대극을 보지 않지만 타임슬립 게임으로 시청, 보통 재밌는 좋은 작품이다. 이야까지 캐스트가 너무 좋다. 두 사람의 얼굴은 내 취향. 코미디 요소가 적당히 있어서 그만큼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이채민은 왕역이 너무 어울리고 있다. 유나 얼굴의 표정 너무 다양해서 계속 보고 있다. 타임슬립을 좋아하지 않지만 시대극이 멋지다. 앞으로 즐거울 것 같다. 2화까지 보았을 뿐입니다만 꽤 재미있는 환혼, 경이로운 소문, 시그널에 이은 내 마음속 데이트가 될 것 같은 예감. 한 이야기 2시간은 대단해. 폭군은 누구일까라고 생각하면 폭군 중에 폭군이야. 현대의 조리기술은 500년 전의 인간에게 있어서는 마법과 같은 기술과 맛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연속 드라마로서의 기획 설계가 실로 능숙하다.
중요한 이야기는 폭군의 왕과 연애 드라마라는 소녀 만화 형식으로 재미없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할까. 발군으로 재미있다. 매주 즐거움이 늘어났습니다. 배고파서 보는 것을 견디지 못하고 우선 순두부와 김치 준비해 먹으면서 본 미소가 변함없는 유나는 귀엽고 요리 장면도 즐겁고 오랜 시대극으로 지금까지 즐길 수밖에 없다. 우선 평가만 넣어둔다. 엔터테인먼트 작품으로 꽤 재밌습니다. 맛있는 요리와 한국 시대극과 타임슬립 로맨스를 더한 것 같은 작품. 전개가 템포가 좋기 때문에 순식간에 볼 수 있다. 매 주말 즐거움이 하나 늘었다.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랑 판타지 코미디, 강하늘의 로맨스와 닮은 템포의 코미디라고 생각한다. 역사물은 서투르지만 꼭 빠져들었다. 최귀화 씨가 꽤 중요한 역일까. 이 드라마 배우들의 연기는 최고다. 신인 배우들도 너무 뛰어나다. K드라마 배우들의 연기는 신의 경지에 올라있다. 파고드는 곳이 많은 내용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상황극을 견디면 기대 이상의 완성된 조리 장면에 도달한다. 통쾌하고 매우 참고가 되는 조리 장면만으로도 계속 볼 수 있을 것 같다. 배경을 알고 싶어서 한국의 역사를 조사했다. 한국인이 프랑스 국제대회에서 우승한 적은 없고 환타지니까 뭐든지 있음. 궁중에서 내는 현대 요리는 보고 싶지만 이 템포로 러브 요소가 너무 강하면 역시 볼 필요가 없다. 유나의 시대극 왕은 사랑한다 이후 여전히 미인 유나를 볼 수 있어 기쁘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에서 철인왕후와 대장금 그리고 사랑의 불시착이 성공한 만큼 이 드라마는 두 개의 에피소드만으로 일본 1위에 올랐습니다. 당분간 이 드라마는 일본에서 꾸준히 인기를 유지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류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